자, 과일 껍질채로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적을 나눈 온전한 채식, 김평우 박사의 이 책은 특별히 이제 하버드대나 존스 홉킨스에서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수많은 그 논문의 자료들을 이제 통계 데이터를 낸 그런 결과에 있는 내용들이 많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계속적으로 설명하는 게 과일 껍질채로 꼭 먹어야 하는 이유, 특별히 그 뇌병변, 파킨슨에 좋은 음식과 파킨슨에 꼭 피해야 될 음식, 증세를 악화시키는 것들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에 좀 있을 때요, 차를, 보이차니 뭐니 차를 무진장 많이 마셔요. 중국의 물은 석회화가 돼 있어요, 거의. 그래서 거의 그냥 물을 먹기가 어렵고 황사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생들 한 칠팔십 명 같이 데리고 있을 때 아이들이 막 온갖 알러지에 다 노출이 돼요. 그리고 제가 중국의 슈퍼 가서 깜짝 놀란 게 기름통이 이만해요. 이만해. 이만하면 우리는 아마 일 년 먹고도 남을 거예요. 그죠? 근데 <laughs> 이 친구들은 한 달에 세네 개씩을 이만한 통을 세네 개씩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이 이게 그 뇌졸중이나 뇌경색이 안 오는 게 신기했어요. 물론 제가 이제 세미나 다니는 데마다 건강 강의하면서 일주일, 이주일 만에 할머니들이 휠체어 타고 오신 분들이 이렇게 다리 드는 거 제가 영상에 있습니다. 예, 휠체어 다 버리는 거. 그래서 지방의 범인이라는 걸 제가 또 한 번 느꼈는데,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특별히 차 문화예요. 그죠? 차를 많이 마시기 때문에 이 파킨슨 발병 위험성이 적다는 보고가 있어요. 자, 그리고 특별히 이 카페인 음료가 파킨슨을 예방한다는 연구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카페인이 파킨슨 발병률을 줄여준다는 보고가 있다 해도 카페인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더 나은 득보다 실이 있는 것보다 실보다 득이 많은 것들을 찾는 게 여러분들에게 유익하겠죠. 자, 팔백오 명의 파킨슨병 환자를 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추적 조사했어요. 그 결과 플라보노이드 함유 식품을 섭취하면 파킨슨에 걸릴 위험률을 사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이십구 년 정도 이 환우들을 케어하면서 파킨슨 환자들을 제가 한 열대 분을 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처음에 오실 때는 이제 하, 피아니스트 하나가 파킨슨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까웠어요. 정말 장래가 촉, 촉망되는 예, 그 <laughs> 친구였는데. 어, 근데 그 친구는 진짜 그러지 않았으면 줄리어드에서 정말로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어, 좋은 음악을 들려줄 만한 친구였는데, 어, 그래서 이렇게 자기 손으로 단추들을 잠그지도 못할 정도로 이제 그랬었는데, 이 친구가 식단을 바꾸니까 굉장히 완화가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뇌 병변이 있는 분들은 집중하세요. 특별히 플라보노이드 함유 식품을 섭취할 때 파킨슨병에 노출될 위험이 사십 퍼센트가 감소되는데, 이 도표를 보시면 플라보노이드가 많이 함유된 특별히 베리 종류들, 음, 모든 이제 과일과 채소에는 플라보노이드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딸기와 블루베리 섭취량에 따른 파킨슨 발병률을 좀 보시면, 자, 이 스트로베리하고 블루베리를 봤을 때 남자 여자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예, 그 한 달에 그 일 인분이나 삼 인분, one serving에서 세 이 인분, 세 인분 <laughs> 먹었을 때, 또 일주일에 그 한 서빙 먹었을 때, 그리고 일주일에 두 개에서 사 인분 정도를 먹었을 때, 그때 이제 통계를 쫙 보면요, 확실히 예, 한 달에 하나 일 인분에서 삼 인분 먹었을 때보다 일주일에 한 서빙 먹었을 때, 그리고 어, 두 개에서 네 개의 서빙을 먹었을 때 비율이 어떤가요? 점점 점점 파킨슨 발병 위험이 줄어드는 게 보이세요? 점점 점점 이 빈도수가 많아질 때마다, 예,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을 때마다 파킨슨 발병률 빈도가 점점 점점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과일과 채소에는 뭐가 많아서? 플라보노이드 함유량이 많아서, 예, 뇌 기저신경절이 괴사되어서 도파민이 분비가 되지 않는 파킨슨에 굉장히 이 중요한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세계적인 조사를 봤는데 주로 채식을 하는 사람들은 파킨슨 발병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제가 이제 이 파킨슨이나 요새 또 자폐 친구들이 부모님들이 전화가 종종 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들을 드리는데, 자, 요걸 좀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채식을 하는 사람들은 파킨슨 발병률이 낮아요. 특별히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파킨슨 발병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역시 자, 한번 해보실까요? You are? 안 하시네. You are what? You eat. 당신이 먹은 음식이 현재의 당신을 만들었습니다. 현재의 당신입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먹는 음식이 파킨슨 발병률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데, 동물성 지방과 우유 유제품, 요구르트, 요플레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라떼, 라떼에도 뭐가 들어가요? 들깨 라떼에도 우유가 <laughs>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은 넛밀크나 두유하고 드시면 돼. 예, 그래서 동물성 지방과 유제품을 먹는 사람에게서 파킨슨 발병률, 파킨슨뿐만 아니라 자폐 등 증세가 악화되는 걸 저는 참 많이 봤어요. 어, 최근에 두 연구에 의하면 육식을 피하는 채식 위주의 식사가 이 파킨슨 발병을 억제하는 데 상당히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유 유제품과 생선을 통해서 섭취하는 이 중금속도요, 파킨슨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수은이나 철분 등의 이 파킨슨 발병 위험성을 직접적으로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우유 유제품이나 생선에 있는 이 수은 함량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지방이 높죠. 또 메티오닌 수치가 높잖아요, 생선은. 예, 그래서 이런 음식들이 바로 이제 활성산소가 몸을 산화시켜서 파킨슨이 발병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저지방 채식을 시켰을 때 이 파킨슨 증세가 상당히 완화되는 걸 저는 참 많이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한 성공적인 사례 보고 해달라 그랬다. 예, 우리 다음번에 한번 할게요. 선생님부터 하세요. 아, 우리 자, 예쁘게 미소 지으시면서. 자, 여기 성공적인 사례 보고가 있습니다. 한 요리사가 파킨슨에 걸렸어요. 그런데 이 친구가 어떻게 이제 증상이 많이 완화가 됐냐면, 첫째, 그 식단에서 동물성 지방을 완전히 제한했습니다. 그리고 N헥사코사놀과 화이세틴이 많은 음식을 많이 먹고, 통밀, 껍질째, 아이피 식스 피트산염이 뇌의 병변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잖아요. 통밀과 현미에 있는 껍질 성분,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을 아직도 뇌에 병변이 있는데 드신다면 회복이 잘 안 됩니다. 아이피 식스와 피트산염, 그게 어디에 있어요? 정제되지 않은 곡류에. 그래서 흰쌀에는 없어요. 흰밀가루에 없어요. 흰설탕에 없어요. 어디에 있습니까? 백 퍼센트 현미. 현미 눈에, 쌀 눈에, 밀 눈에 뭐가 있어요? 예, 관절염을 치료하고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아이피 식스 피트산염이 있고, 뇌의 기저신경절이 괴사돼서 생기는 파킨슨에도 유효하고 자폐에도 유효하고, 그래서 아이피 식스와 피트산염이 요새 하버드나 존스홉킨스에서 난리잖아요. 예. 치매 증세가 있는 사람들이나 뇌에 병변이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증세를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지 모르는 요소들이 바로 이것들입니다. 비타민 비 십이 nutritional yeast flake는 필수입니다. 예, 그래서 통밀과 현미를 포함한 식물성 영양소들이 많은 저지방 채식 위주의 식사를 했더니 파킨슨의 거의 모든 증상을 없앨 수가 있었습니다. 제 가까운 지인이, 아주 가까운 지인이 이제 파킨슨이셨어요. 식단을 싹 바꿨더니 증세가 거의 없어져요. 그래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구 년에 유월 삼십일 신경 전문의 진료를 받았는데 전에 보이던 온몸이 경직된 상태, 그리고 미세하게 떨리고 또 아주 느린 행보와 근육 긴장과 같이 상, 상과 팔을 예, 잘 흔들지 않고 걷는 것 등이나 또는 표정이 무표정하거나 따, 땅에 붙은 행보 등이 거의 완전하게 없어져 있는 그런 사례가 이제 보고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확실히 화이세틴이나 헥사코사놀은 식물성 화학물질로 특별히 플라보노이드와 함께 이 파킨슨 치료에 효과가 있는데, 그러면 화이세틴이나 헥사코사놀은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이피 식스와 피트산염의 주성분입니다. 과일과 채소에는 껍질 성분이, 여러분들이 농약이 묻었다고 이걸 다 도려내는데 이 피트산이 이것들을 다 이게 중화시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금물에 좀 담가놨다 드시면 좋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기농을 드시는 거예요. 백 퍼센트. 음, 난지엠오에. 특별히 인, N헥사코사놀은 과일이나 채소 껍질에 많고, 화이세틴은 강황. 여러분 아침마다 하늘마을 밥은 무슨 밥? 노란 색깔 밥, 강황밥. 한 번은 비트, 예, 혈액을 가장 잘 조혈제로 작용하는 비트밥. 또 한 번은 자, 노란색, 빨간색, 그 다음에 또 뭐 할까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요리학교 할 때 여러분들에게 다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 밥을 좀 보여드릴게. 자, 그래서 이 강황이 굉장히 중요한 췌장암에만 특효약이 아니라 위장에만 특효약이 아니라 예, 특별히 이제 뇌 병변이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강황, 그리고 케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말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채소의 일 위가 케일입니다. 예, 케일. 그리고 고구마, 예, 갈반조콩, 호두, 딸기에 많고, 플라보노이드는 딸기는 물론 여러 많은 이 베리과, 특별히 과일과 채소, 견과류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엔헥사코사놀하고 친해져야 됩니다. 그러나 저녁에는 견과류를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소화시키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저녁은 해독 타임으로 비워두셔야 돼요. 자, 근본적으로 파킨슨은 뇌 도파민을 생산하는 뇌 기저신경절이 괴사가 돼서 예, 생기는 도파민 결핍으로 오는 병입니다. 이 부위의 세포 조직이 음식에서 특정 아미노산에서 만들어낸 엘도파로부터 도파민을 만들어내는 세포인데, 세로토닌과 같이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엘도파를 뇌로 운반하는 것을 밀어내어 막아요. 예, 그래서 우리 현재 이 파킨슨 치료제로는 이 세로토닌을 많이 함유한 이런 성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라는 거예요. 반면에 저지방 채식은 단백질 섭취는 줄여주면서 섬유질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파킨슨 치료제인 레보도파를 증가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이제 이런 자폐나 또는 파킨슨이나 이 치매 증세가 오거나 뇌경색이 있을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엔헥사코사놀이나 예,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 저지방 채식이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이고, 특별히 비타민 비십이도 굉장히 중요한 치료제라는 거 아시라는 거예요. 자, 결론은 채식 위주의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육식을 하는 파킨슨 환자들보다 움직이는 기능이 화-, 현저하게 부드러워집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예. 그래서 이 과일이나 채소 특별히 껍질채로 드시라고요. 껍질에. 껍질에 영양소가 항상 두세 배 많죠. 예, 무도 껍질에 많아요. 근데 무도 껍질 다 벗겨내고 드시잖아요. 과일도 껍질 다 벗겨내고. 드실 수 있는 껍질은 최대한 드시는 게 좋다는 거예요. 껍질채로. 그래서 화이세틴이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한 요런 저지방 채식, 그리고 파킨슨이나 뇌병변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아이피식스 피트산염이 어디에 주로 많다? 과일 껍질에도, 채소 껍질에도, 그리고 어디에도? 예, 현미에도, 그리고 콩에도, 그리고 hemp씨, 아마씨, 치아씨, nutritional yeast flake도 굉장히 중요한, 예, 뭡니까? 아이피식스 피트산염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뇌 병변이 있는 분들은 요거를 잘 참고하시면 도움을 얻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얌전한 제가 좋아하는 <laughs> 자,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우리 이혜인 수녀님의 좋은 시를 좀 소개하면서 마치겠습니다.
보게 하소서. 남을 비난하고 불평하기 전에 나의 못난과 어리석음을 먼저 보게 하여 주소서. 제가 어제 이 시 보면서 또 울었습니다. <laughs> 하나님 잘못했어요. <laughs> 결점투성이의 나를 보고 절망하기 전에 다시 한번 당신의 사랑을 바라보게 하소서. 다시 한번 당신께 믿음으로 눈을 뜨게 하소서. 필요한 때에 필요한 것을 볼 수 있는 지혜의 눈과 분별력을 주소서. 살아서 눈을 뜨고 사는 고마움으로 언제나 당신 안에 보게 하소서. 오늘도 샅샅이 나를 살피시는 눈이 크신 주님. 당신은 나에게 두 눈을 선물로 주셨지만 눈을 받은 고마움을 잊고 살았습니다. 눈이 없는 사람처럼 답답하게 행동할 때가 많았습니다. 먼지 낀 창문처럼 흐려진 눈빛으로 세상과 인간을 바로 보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것들과는 거리가 먼 헛된 욕심에 혈안이 되어 눈이 아파올 땐 어찌해야 합니까? 보기 싫은 것들이 많아 눈을 감고 싶을 땐 어찌해야 합니까? 웬만한 것쯤은 다 용서하고 다 받아들이는 사랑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세요. 감사합니다.